아, 샬롬, 사랑하는 가정마다 영원히 빛나는 믿음의 유산과 아름다운 신앙이 계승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오늘 큐티의 본문은 야곱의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하며 자녀들에게 남긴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들려줍니다. 죽음을 앞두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유산을 남긴 야곱처럼 우리도 우리의 하루의 삶을 통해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축복된 인생인지를 여러분 전해주고 보여줄 수 있는 특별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이 굴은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것이라. 아브라함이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밭과 함께 사서 그의 매장지를 삼았으므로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 장사되었으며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하였노라. 이 밭과 거기 있는 굴은 헷사람에게서 산 것이니라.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어, 야곱은 특별한 열두 아들을 향한 축복의 그 메시지를, 그 축복의 유언을 마친 뒤에 자녀들에게 마지막 당부를 전합니다. 어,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바로 자신이 죽은 뒤에, 자신이 죽거든 자신을 가나안 땅 막벨라 굴에 장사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곳은 약속의 땅이기에 그렇습니다. 약속의 땅이면서 가정의 매장지로서 아브라함과 사라, 이삭과 리브가 뭐가 묻혀있고 또 자신이 장사한 레아가 묻혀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약속의 땅에 자신을 장사할 것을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들에게 돌아가리니 나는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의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아, 사랑하는 여러분, 야곱은 죽음을 앞두고 단 한 가지를 자녀들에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죽은 후 애굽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그 약속의 땅에 자신을 장사해달라고 말합니다. 어찌 보면 야곱의 부탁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야곱은 이런 부탁을 여러분 왜 했을까요?
그것은 자기의 삶이 이 땅에서 끝나지 않고 반드시 하나님의 언약의 땅에서 새롭게 이어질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비전을 남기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삶을 돌아보면서 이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갈 그 소망 때문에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약속의 비전을 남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죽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올 때만이 여러분 이런 담대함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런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떠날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인생의 끝에서 가장 분명한 고백을 남깁니다. 내가 가야 할 곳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다. 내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삶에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 나의 인생의 전부임을 여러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이 땅의 성공이나 안락함에 우리 삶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오늘 이 야곱처럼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향해 가는 순례자의 믿음을 여러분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남길 믿음의 유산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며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야곱은 자녀들에게 마지막 당부를 한 뒤에 자신의 발을 침상에 모으고 평안히 죽음을 맞이합니다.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완성되고 있음을 여러분 볼 수 있죠. 야곱의 죽음은 두려움이 아니라 바로 영원한 안식이며 영원한 완성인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야곱이 아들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야곱의 마지막 장면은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야곱은 모든 유언을 마친 뒤에 발길을 모으고 숨을 거두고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이 야곱의 마지막 모습은 억울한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킨 사명자의 죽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여행자가 여행을, 여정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야곱은 자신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은혜의 사명들을 다 마치고 평안함으로 하나님의 준비하신 천국으로 돌아가는 여러분 이 장면을 이 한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마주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은 결코 이 땅에서 끝나지 않는 삶이고 예수님 안에서 다시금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루는 우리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길 수 있는 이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와 우리 이웃들에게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 것을 여러분 고백하며 간증함으로써 이 야곱의 마지막에 이 귀한 모습을 보여줬듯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런 그 놀라운 사랑을 들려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영원한 소망과 안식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의 시작과 끝이 되시는 주님 안에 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믿습니다. 야곱처럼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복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삶의 전부가 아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삶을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어진 시간들을 감사하며 그 약속의 은혜를 붙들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말씀에 깊이 뿌리냄으로써 오늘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와 열방을 축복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내가 있는 자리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그 사랑을 전해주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